음, 자, 살펴볼게. 자, 주어진 이차 부등식의 해를 구해보래. 에이엑스제곱 비 마이너스 엠에 씨 마이너스 엔이 영보다 작다. 자, 요거 해를 구해보재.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요게 어쨌든 이 차일 거 아니야, 그지? 요렇게 생긴 이 차 함수의 그림을 그렸을 때 걔가 영보다 작은 곳을 구해줘라 이 소리지. 그치? 근데 영은 기준점이 x축이었던 거니까 x축보다 아래쪽의 그림을 그려보자. 근데 문제는 저 이 차 함수의 그림을 모른다라는 게 문제지, 그지? 안 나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요거 해를 너네가 이걸 어떻게든 구해내자 이런 의미가 아니고 문제에서는 알았지? 알고 있는 형태로 만들으라는 거거든? 봐봐봐. 얘를 먼저 전개를 해주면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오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누구냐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알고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알고 있는 얘인 거고, 그치? 그리고 엠엑스 플러스 엔도 누군지 알고 있는 거지, 그림상. 근데 엠엑스 플러스 엔은 여기 있잖아. 엠엑스 플러스 엔 여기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노란색을 넘기자는 의미인 거야, 결론은. 그치? 자, 노란색을 넘겨주면 요렇게 부등식을 바꿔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차가 일 차보다 어디에 있도록? 아래에 있도록 해주는 x값의 범위를 구해라 이 소리지. 자, 근데 이 차가 지금 요렇게 생겼고 일 차가 요렇게 생겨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교점, 여기가 이 교점 이렇게 잡히는 거잖아. 됐나? 항상 교점 기준으로 보라 그랬잖아. 그지? 음, 이 차가 더 아래에 있는 곳이 여기랑 여기가 이 차가 더 아래에 있는 곳의 범위지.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의 왼쪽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나와야 되고, 그지? 여기는 이의 오른쪽이지? 이보다 큰 거겠네. 요렇게 나오면 해가 나온다. 그러면 끝난다. 그치? 자, 이 차던 삼 차던 뭐던 간에 어쨌든 절대값이 보이잖아. 그지? 그러면 절대값을 없애는 게 목적인 거고, 절대값을 없애겠다는 건 범위 나누자라는 게 목적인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얘를 없애야 된단 말이야. 얘를 없애야 된단 말이야. 영을 기준으로 범위를 쪼개면 되겠네. 됐지? 자, 그래서 봐봐봐. 똑같아. x가 영보다 작다고 가정을 해보자. 그러면 저 x는 무슨 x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 요걸 풀자는 소리가 돼. 여기까지 됐나? 자, 그러면 이 차 풀어야 되잖아. 그지? 자, 이 차 풀 거면 뭐 한다? 일단 영이 되는 값부터 찾자. 인수분해 하자. 한마디로. 자, 인수분해를 해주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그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인수분해를 왜 한 거야? x축과의 교점 찾으려고 한 거잖아, 우리는. 그지? 자, 그럼 얘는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면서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사와 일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거든. 근데 영보다 클라면은 얘보다 어디에 있어야 되니까? 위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지? 얘보다 위에 있는 곳은 범위가 여기랑 여기가 위에 있는 곳이잖아. 그지? 한마디로 사, 마이너스 사에 왼쪽이 들어가야 되고 일에 오른쪽이 들어가야 된다 이 소리지. 그러니까 요 자식의 해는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또는 x는 일보다 크다 이렇게 잡아줄 수 있을 거야. 근데 우리는 누구만 보고 있으니까 영보다 작은 얘만 보고 있는 거니까 둘 중에 영보다 작은 얘는 얘잖아. 그지? 어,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온다. 문제 없고. 자, 두 번째. 영보다 크다 같은 경우 풀면 되지? 그지? 자, 그럼 이 절대값 x는 그냥 x겠지?
네.
음. 자, 그러면 얘를 풀자는 소리겠네? 인수분해를 하겠지? 이렇게 나오겠지? x축과의 교점이 사와 마이너스 일이 나온 얘지, 이번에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사. 마찬가지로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얘보다 위에지, 그지? 위에 있게 만들어주는 곳은 여기랑 여기지? 여기서 해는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같다 왜 다 빼먹었냐? 됐지? 이번에는 어떤 거니까 영보다 큰 범위 보는 거니까, 그지? 얘겠지, 얘. 얘랑 영보다 큰 거는 겹치는 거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해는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자, 겹쳐서 적을 수 있는 방법은 없지. 그냥 따로 적어야지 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나오면 답이 나온다. 됐나? 자, 똑같이 해보자. 일 기준으로 쪼개면 되는 건가? 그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일보다 작다고 가정을 해보자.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와야 되니까, 그지? 삼 곱해주면 요렇게 잡히겠네? 이 차 부등식 풀어야 되는 거니까 일단 한쪽으로 몰아야 되지, 그지? 한쪽으로 몰아주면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올 거고, 인수분해 해주면 이렇게 나올 거고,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삼과 이라는 걸 알 수 있네, 우리는, 그지? 자, 그러면 얘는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삼과 이다. 근데 영보다 어디 있고 싶으니까? 아래, 그지? x축보다 아래, 여기 구하자는 소리지? 그럼 요거의 해는 마이너스 삼과 이 사이. 근데 어떤 애? 일보다 작은 애를 찾고 있는 거지, 우리는. 그치? 그러니까 요 자식에서의 해는 마이너스 삼부터 x가 일까지. 요렇게 들어가겠네. 자, 두 번째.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양수겠지? 그대로 나오겠네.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넘겨주면 이렇게 나오겠지. 인수분해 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x축과의 교점이 영과 오가 나오겠지. 근데 마찬가지로 영보다 작으려면 x축보다 아래지? 그럼 여기겠네, 여기. 영부터 x가 오까지다. 영부터 x가 오까지 상황에서 일보다 크거나 같은 애를 찾으면 되잖아. 그러면 답은 여기서는 일부터 x가 오까지. 이렇게 나오겠다. 이번엔 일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그냥 양끝만 적어주면 되지, 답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부터 오까지다, 답은. 이렇게 적어주면 답이 나온다. 됐지? 나중에 너네가 이게 이 차가 아니고 더 올라가더라도 규칙은 동일한 거야, 알았지? 어, 절대값 있을 때는 이렇게 처리하면 된다. 자, 본다. 자, 한 달 수강료를 엑스 퍼센트 인상하면 회원수는 영 점 오 퍼센트가 감소해야 된대, 그치? 자, 일단 요거부터 조금 생각을 해보자, 우리. 자, 이십 퍼센트 라는 말이 있다고 해보자. 그치? 자, 근데 우리 퍼센트라는 게 뭐냐면 백분의 일을 의미하는 거지, 그치? 자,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비율로 생각했을 때는 영 점 이인 거야. 맞니? 어, 백분의 이십인 거라고. 비율로 생각했을 때는. 맞지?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봐. 우리가 에이원의 이십 퍼센트다 라는 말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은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 백분의 이십 에이를 의미하는 거지.
여기까지는 논리가 되니? 근데 얘를 인상했다라고 생각을 하자면, 알았지? 인상했다라고 생각을 하자면 원래 에이 원에서 요만큼을 늘렸다는 소리지? 맞지? 그러면 여기에 더하기 A까지 해주면 인상인 거야. 그치? 근데 요거 두 개는 뭐 할 수 있어? A로 요렇게 묶을 수 있지. 묶어주면 일 더하기 백분의 이십이 나온다. 요게 이십 퍼센트 인상한 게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인하면은, 인하면은 원래 에이 원에서 이만큼을 빼자는 소리지, 그치? 그러니까 인하라면은 마이너스 백분의 이십 에이에서 더하기 A 이렇게 하자는 의미가 되는 거고, 됐지? 그거는 A에 일 마이너스 백분의 이십 요렇게 나온다는 소리지. 됐지? 자, 그러면 얘를 약간 그냥 공식화해서 외우기 우리가 위해서는 뭘 하면 돼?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엑스 퍼센트일 때는 어떻게 되냐라는 거잖아. 그치? 자, 여기가 엑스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여기가 X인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가 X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고. 됐어? 엑스 퍼센트 인하도 마찬가지지? 여기에 X가 들어가면 되니까 여기에 X가 들어가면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그치? 음. 자, 그러면 차근차근히 본다. <clears throat> 자, 한 달 수강료를 엑스 퍼센트 인상할 거래. 자, 우리 수강료가 에이 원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수강료가 원래 에이 원이었어. 근데 얘를 엑스 퍼센트를 인상했대. 됐지? 그러면 일 더하기 백분의 X를 곱하자는 소리야. 맞지? 자, 그러면 얘는 A에 일 플러스 백분의 X. 요게 엑스 퍼센트를 인상한 가격이 된다. 됐지? 자, 그러면 회원수를 생각해보자. 자, 회원수를 우리가 비명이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된대? 영 점 오 엑스만큼이 감소한다라고 돼 있잖아. 맞지? 자, 그러면 얘는 B 곱하기 일 빼기 백분의 영 점 오 엑스 라고 적어줄 수 있다. 여기까지 이해되나? 됐지? 자, 그랬을 때 한 달 수입이 어떻게 해야 돼? 팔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싶대. 됐지? 자, 그러면 생각해보자. 수식을 만들어주면 어, 수입은 요거 두 개를 뭐 한 거야? 곱한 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니까 A, B에 일 더하기 백분의 X 일 마이너스 요거 정리해두자. 영 점 오라는 건 이분의 일이잖아? 그럼 이백분의 X겠지, 그지? 음.
됐지? 근데 한 달 수입은 원래 얼마였어? 원래? 원래의 수입은 에이비였을 거 아니야? 그지? 원래의 수입은. 그러면 에이비를 어떻게 하고 싶다? 팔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싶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에이비의 팔 퍼센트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에이비에서 팔 퍼센트가 증가했다라는 건 에이비의 일 더하기 백분의 팔을 곱한 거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얘가 크거나 같다라는 거네. 에이비 곱하기 백분의 백팔. 됐나? 요 부등식을 풀어주면 답이 나온다. 자, 그런데 에이비가 양수인 건 너무 명확하지? 그러니까 양변 에이비 그냥 날려버릴게. 에이비 지우고 에이비 지우자. 요 부등식을 풀라는 소리야, 결론은. 맞지? 자, 전개부터 해볼게. 자, 전개하면 먼저 일 나오겠지? 마이너스 이백분의 x 나올 거고 더하기 백분의 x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이만분의 x제곱 나오겠지? 백분의 백팔. 자, 요거 풀자는 소리지, 요거 풀자는 소리지. 자, 그러면은 일단 분수꼴 보기 싫으니까 이만을 곱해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는 이만이 나올 거고 여기에 이만 곱하면 백 남아야 되지? 백 엑스 될 거고 여기에 이만 곱하면 이백 남아야 되지? 이백 엑스 될 거고 여기에 이만 곱하면 빼기 x제곱 나올 거고 그러면 백팔에 이백 곱하면 되지? 그치? 자, 백팔에 이 곱해주면 이일육공공 나오겠네. 그치? 됐지? 정리해주자. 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백 엑스. 자, 넘어가면은 뭐가 되니까 마이너스 천육백 되겠지? 이렇게 되겠다. 됐지? 이 차 부등식 풀 때는 항상 플러스로 바꿔준다. 됐지? 자, 플러스로 바꿔주면 x제곱 마이너스 백 엑스 더하기 천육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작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돼? 영이 되는 값에서 사이값을 가지면 되지. 그치? 근데 천육백은 팔십 곱하기 이십인 거잖아. 마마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네. 영이 되는 값은 각각 이십과 팔십이 나오니까 이십과 팔십의 사이다. 이십보단 크거나 같고 x는 팔십보단 작거나 같아야 한다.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면 최대값은 팔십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이십이 되는 거지. 더하면 백이 된다. 이렇게 되면서 끝나는 거겠네. 됐니? 자, 살펴볼게. 첫 번째 조건 피엑스는 이 차 다항식이래. 그지? 자, 머릿속에 일단 넣어둔다. 아, 피엑스는 이 차식이야.
자, 피엑스가 이 차식인 상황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의 마이너스 일을 구하시오. 뭐 그냥 대충 예측컨대 피엑스를 찾으라는 소리겠지. 그치? 자, 우리 가조건부터 봐보자. 자, 저거의 해는 영부터 일까지가 나와야 된대. 되지? 음. 자, 그럼 봐봐봐. 봐봐. 자, 우리가 한쪽으로 어쨌든 요거 봐봐. 요거 이 차 부등식이잖아. 이 차 부등식. 어쨌든 한쪽으로 몰아줄 거지. 그치? 자, 어쨌든 한쪽으로 몰아줄 거야. 자, 그러면 피엑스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의 해를 내가 구해봤다라는 거지. 그치? 요거 해를 딱 구해봤더니 영부터 x가 일이 나와야 된대. 됐지? 어, 해가 주어져 있네? 그럼 우린 뭘 구할 수 있다? 수식을 구할 수 있다. 그치? 자, 수식을 구해보자. 자, 영부터 x가 일까지의 해를 가지고 싶으면, 그치? 영이, 영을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고 일을 넣었을 때 일단 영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치? 내가 항상 요 사이에 들어가는 값은 뭐가 되는 거라 그랬어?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x값이었잖아. 그치? 그러면은 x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긴 얘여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사이값이 나왔다는 건 영보다 작거나 같다의 형태라는 거지. 이런 형태라는 거야. 여기까지는 논리돼. 자, 그런데 최고차항의 계수 아직 뭔지 모르겠으니까 a를 내가 곱해줘야 되는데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a가 음수라는 예측을 할 수 있겠네. 됐지? 자, 그러면 a를 곱해주면 에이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형태로 바꿔주면서 아, a가 영보다 작은 수겠구나까지 적어줄 수 있겠지. 그러면 우리가 결론적으로 할 수 있는 소리는 얘랑 얘가 어떤 얘다? 똑같은 애, 똑같은 애가 돼야 된다는 소리지? 자, 그래서 피엑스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얘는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형태이면서 아, a는 영보다 작은 숫자겠네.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그럼 뭐 하면 돼? 요거 두 개. 그냥 넘겨버리면 피엑스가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 피엑스는 어떻게 생긴 얘냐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의 x 마이너스 삼 요렇게 생긴 얘면서 a는 영보다 작은 애겠구나 까지 설정할 수 있다. 여기까지는 논리 되나? 됐지? 자, 그러면 이제 나 조건으로 가보자. 자, 근데 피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건 중근을 가져야 된대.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져야 된대. 뭐 판별식이 영이겠지 뭐. 맞니? 자, 그러면 적어보자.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의 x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자, 요거는 중근을 가져야 된대. 그지? 자, 한쪽으로 몰아주면 Ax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오겠지. 됐니? 자, 그러면 판별식 써주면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 얘가 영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풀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일 플러스 사 에이가 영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니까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더하기 일이 영이 나와야 돼서 아, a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네. 됐지? 음. 자, 그러면 뭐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만 넣으면 피엑스가 나온다는 소리지? 자, 그래서 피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생긴 얘겠네. 됐지? p의 마이너스 일 구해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빼기 삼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네. 됐지? 여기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요거는. 음, 자, 볼게. 우리가 영부터 일 사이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주어진 이차 함수가 항상 양의 값을 가지게 만들어 보자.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 뭐 하고 싶다? 그래프 그리고 싶다. 됐지? 자, 그래프 그리고 싶어. 자, 그러면 생각해보자. 그래프부터 그려볼게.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니까 이 케이의 절반은 k겠지? 제곱하면 k제곱이겠지? 꼭지점 잡아야 되니까. 자, 그럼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삼 이렇게 잡으면서 얘는 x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삼. 자, 여기까지 문제가 없나? 요건 다 할 수 있잖아. 그지? 뭐 중학생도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건. 자, 그런 다음에 아래로 볼록하면서 꼭지점의 좌표가 k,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삼 요렇게 생긴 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런데 얘를 어디서 자르지? 영부터 일까지 자르지. 자, 요 문제랑 혼동하면 안 돼. 요 문제랑 혼동하면 안 돼. 만약에 요 문제가 영과 일 사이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차 함수가 항상 음의 값을 가질 때로 문제가 출제가 됐다면 그러면 문제가 쉬워져. 얘가 어쨌든 영, 일을 자르면 이렇게 잘리던 이렇게 잘리던 뭐 이렇게 잘리던 간에, 그지? 어쨌든 요 범위 안에 있는 얘가 음수에 있어야 되고 요 범위가 음수여야 되고 요 범위가 음수여야 하기 때문에 그냥 영 넣은 게 음수가 나와야 되고 일 넣은 게 음수가 나와야 된다 이러면 그냥 끝난단 말이야. 물론 영 허용이겠지만. 자, 그런데 요 문제는 그렇게 풀면 안 돼.
요 문제는 그렇게 풀면 안 된다고. 우리가 영 넣고 일 넣었을 때 그냥 양수만 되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 상황이 나오냐면 이렇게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근데 여기 꼭지점이 아래로 내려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 됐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양 끝값이 양수야 이렇게 처리하면 끝나. 안 돼, 안 돼. 이 문제는. 알았지? 핸드폰 씨. 자든가 핸드폰 보든가 맨날.
예, 모르겠어요.
아니 모르겠으면 안 할 거야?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든? 어, 그러면 뭐 영원히 모르고 그냥 갈 거야? 영원히 모르고 갈, 그러면 그냥 계속 모르는 거야. 어, 계속 모르는 거야. 응. 자, 봐봐. 그래서 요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케이스를 다 나눠줘야 돼. 그래서 어려운 거야, 이 문제는. 알았지? 자, 봐봐. 일단 첫 번째 케이스부터 봐보자. 자, 첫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 여기가 지금 k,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삼일 건데 요렇게 잘릴 수 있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야. 먼저 이렇게 잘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 자, 봐봐봐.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나와? 그림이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보는 형태가 나오지. 그러면 제일 작은 놈 일이 양수면은 나머지는 당연히 다 양수겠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라는 건 f에다가 일을 넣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시키면 돼. 어차피 일은 뚫려 있기 때문에 일이 영이어도 상관은 없어. 그래도 나머지가 다 어차피 양수가 되는 거야, 그냥. 됐지? 자, 그러면 일을 한번 넣어본다, 여기다가. 어디 갔어? 여기다 넣자, 그냥. 여기가 제일 쉬우니까. 자, 여기다 일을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삼이 나오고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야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 케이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k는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런 상황일 거야. 그런데 그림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라는 건 k는 일보다는 어떤 상황에 있어야 되는 거야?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큰 상황이 돼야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요 중에서 누구만 답으로 채택하자? k가 일보다 큰 경우만 답으로 채택하자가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일부터 k가 이까지가 나오겠다. 근데 k가 딱 일이어도 돼, 안 돼? 되겠지. 일이어도 그러면은 그림이 여기에 딱 일이 있다라고 치면 됐어? 어, 그러면 여기가 어차피 넣으면 몇 나와? 이 나오잖아? 그러면 어차피 양수 쪽에 있겠지? 그래서 일도 가능하다. 자, 경계에서는 헷갈리니까 그냥 넣어서 판단해. 그게 제일 쉬워. 됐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경우로 가보자.
자, 두 번째 경우는 여기가 k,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삼인데 여기쯤에 영이 있고 여기쯤에 일이 있을 수도 있지. 이렇게 사이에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요렇게 되려면은 그림이 요렇게 나온다는 소리지. 맞지? 그러면은 얘가 어때야 돼? 영보다 큰 얘가 나와야 되는 거지. 이번엔 영이면 안 되지. 영이면은 딱 영이 되는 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양수가 안 되잖아. 그지? 자, 이번에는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삼이라는 얘가 영보다 큰 곳에 있으면 돼. 됐지? 자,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은 곳에 있으면 되지. 자, 다시 봐봐, 봐봐, 봐봐. 자, 어쨌든 얘가 몇이 되는 값 찾는 거야, 우리는? 영이 되는 값 찾는 거야. k제곱 빼기 삼이 영이 되려면 풀마 루트 삼인가? 풀마 루트 삼이고 영보다 작은 거는 사이값을 가져야 되지. 그러니까 요거의 해는 마이너스 루트 삼부터 k가 루트 삼까지가 나온다. 됐지? 그런데 그림이 이렇게 나온다는 건 k가 어디에 있다? 영과 일 사이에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 있는 것 중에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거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얘겠지. 이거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얘 어차피 여기 다 들어가니까. 그래서 자, 그래서 여기서의 해는 영부터 k가 일까지가 나온다. 그리고 영이어도 되겠니? k에 영 넣어봐. 되지? 어, 영이어도 된다. 됐지? 여기가 와서 자, 마지막 세 번째. 자, 이번에는 그림이 여기가 영인데 여기가 일일 수도 있어. 그러면 여기만 보자는 거잖아. 그치? 뭐 하면 돼? 에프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그치? 자, 이거는 에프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거든. 근데 에프 영은 영 넣어보면 삼 나오잖아. 그냥 무조건 되는 거잖아, 이거는. 그치? 어, 이거를 실제로 구해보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모든 실수가 나오거든. 근데 그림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건 k가 영보다는 작은 수라는 소리지. 그러면 여기 있는 것 중에 영보다 작은 수를 적으면 영보다 작은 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에서의 답은 k가 영보다 작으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답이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된다는 소리잖아. 그치? 근데 한 번에 뭐라고 적으면 돼? 그냥 아, 이보다 작거나 같은 수구나 라고 적으면 되지. 여기는 마일부터 이까지고 여기는 다시 일부터 영까지고 그럼 다시 여기는 영보다 작은 얘니까. 그치? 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결국 이보다 작거나 같은 얘잖아. 그래서 최종 답은 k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나오면 돼. 됐지? 우리가 나올 법한 문제들 중에서는 이게 난이도가 제일로 높아. 케이스 분류 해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게 제일 어려울 거야. 됐지? 어, 그러니까 잘 해둔다.